어떻게 보면 저희가 일 회 이게 굉장히 구독자분들한테,
어, 그러면서 온라인이나 모바일로 쇼핑을 하는
구독자분들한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네티즌
어, 지난해 코스닥 시총 상위 오 위 안에
네티즌. 그 돈으로.
뭐하니? 안녕하세요, 홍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용 대표입니다.
자, 그 돈으로 뭐하니? 저희가 그 김봉 대표님 추천 종목, 뭐 종목 소개 코너가 자연스럽게 의도치 않게 이제 두 개로 나눠졌어요. 이제 첫 주린이들을 위한 오백만 원 스타트, 그 다음에 이제 그 돈으로 뭐하니에서 저희가 어느 정도 뭐 만 오천 원, 뭐 오만 원 이렇게 주가에 맞춰서 종목 추천드리는 게 있는데, 지금 오백만 원 스타트 반응이 뜨겁습니다.
네. 어, 이 오백만 원 스타트가 가장 현실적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주린이 분들이 처음에, 어, 자금을 세팅할 때 가장 현실적인 금액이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여기 드렸던 종목들이 시장 상황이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상황을 이기고 잘 올라와서 정말 다행입니다.
네. 자, 오백만 원 스타트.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다 정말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세 번째 주식에 대해서 또 이제 정말 이제 또 시작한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또 아마 또 아주 핫한 종목을 가져오실 것 같은데,
네. 이 오백만 원 스타트에서, 어, 그동안 드렸던 종목들 수익률이 좋았는데요.
음. 네.
오늘 가져온 종목도 역시 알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주린이 분들이랑 비슷한 느낌의 새내기주에 관련된 종목인데요.
새내기주. 아주 좋네요.
새내기주.
네, 아주 좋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에스케이케미칼입니다.
에스케이 케미칼이요.
신규주는 아니죠, 물론.
그러니까 새내기주라고 지금 말씀하셨는데, 네.
네. 어, 이 왜 말씀을 드렸냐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칠월 달에 이제 공모 끝났어요.
네.
공모 기관 청약은 끝났고 이제 일반 청약만 남았는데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칠월 십일 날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네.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팜에 대해서 기관 청약률이 지금 뭐 천대 일이 넘어가고 있고 공모가는 사만 구천 원으로 예, 확정이 된 상황입니다.
네네. 요즘에 어떻게 보면 바이오주들이 상당히 좀 많이 더 뭐 코로나 이슈가 있으니 각광도 받고 있고, 대그룹 특히 대기업들이 이제 대-, 바이오 쪽으로 미래 성장을 많이 갖고 있는데, 그러면 이 에스케이바이오팜이랑 이 에스케이케미칼 이게 좀 영향이 맞나요?
네.
이게?
사실 이게 말이 많습니다.
네.
말이 많은데요. 에스케이바이오팜 상장 전부터 에스케이케미칼, 바이오랜드 주가들이 요동을 쳤는데 사실 지분적으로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상장을 해도 후광 효과를 받을 수는 없어요.
같이, 네. 네.
하지만 여기서 따로 다, 다른 측면으로 보셔야 되는 것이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주가 상승 보셨죠?
아, 뭐 그거야 뭐 못 사서 아쉬웠죠. 네, 네.
그러니까요. 에스케이바이오팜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에스케이라는 그룹의 기업 역량을 바이오 쪽으로 계속해서 옮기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에스케이케미칼을 제가 주목하는 이유는 어, 화학주이지만 그린 사업부는 거의, 어, 잠식이 됐고 헬스케어 사업부만 지금 살아남은 상황이고요.
네. 그렇죠. 백신 헬스케어. 네.
그렇죠. 특히 말씀해주신 이 백신 분야에서 국내 일 위입니다. 점유율이.
아, 네네.
그리고 이제 어, 그 얼마 전 나온 기사로는 신생아가 접종하는 엠엠알 백신.
네.
저는 신생아가 없어서 잘 모르지만 이 엠엠알 백신에 어, 코로나십구 치료, 그 백신 효과가 지금 어느 정도 입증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어, 아, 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일단 또 각광을 받고 있고요. 에스케이케미칼이 그리고 지분율 구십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비상장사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네. 네.
이 기업은 빌 게이츠에게 사-, 빌 게이츠 재단에서 사십사억 정도의 연구비를 지원을 받습니다.
네.
어, 이제 에스케이케미칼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엠엠알 백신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시장 뛰어들었고요.
네.
그리고 빌 게이츠에게 지원을 받는데 이 빌 게이츠가 누굽니까?
네.
세계에서 이제 비, 그 코로나십구 백신 시장에 가장 관심이 많은 사업가 중에 한 명입니다.
아, 그렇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다음 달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상장을 한다면 바이오 사업에 역량을 집중하는 에스케이의 이 사업 전략과 맞물려서 에스케이케미칼도 분명히 후광 효과를 톡톡히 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어떻게 보면 이제 간략하게 설명하시자면, 다 요약하자면 에스케이그룹도 이제 바이오 쪽으로 집중을 하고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엄청나게 큰 폭풍을 일으킬 거고 다음 달에.
어, 그렇죠.
예, 근데 그에 맞춰서 어차피 에스케이 그 바이오팜의 지, 지분율이 에스케이가 다 갖고 있더라고요. 그냥 지주가.
그렇죠. 네.
근데 그거보다는 어떻게 보면 에스케이에서 바이오 쪽으로 백신 헬스케어로 집중하고 있는 케미칼 쪽으로 해서 더 큰 수혜가 기대된다.
네.
약간 이런 쪽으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아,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이제 에스케이케미칼 이제 종목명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삽니까? <laughs> 네.
어, 일단 첫 번째로 얘기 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새내기주를 제가 처음에 이제 주제로 좀 삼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사실 사고 싶은 건 바이오팜이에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하지만 천만 원을 넣으면 한 주 준답니다. 그러니까 어, 공모를 이, 할 수가 없고요.
공모. 네.
칠월 십일 날 만약에 상장을 하더라도 공모가 사만 구천 원으로 좀 낮게 책정됐어요.
음, 네네.
뭐 공모가 상, 상단 밴드이긴 한데 상장을 하면 구천팔백억 정도의 시총이고요.
허, 바로.
예상을 하는 시총이 사조입니다.
네. 와, 네 배네요.
네 배죠. 네 배 정도의 주가 상승 생각해 보면은 초반에 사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배. 그리고 좀 주린이 분들이 특히 이거를 웬만한 좀 트레이더 하시는 분들도 이거를 <laughs> 매매를 어, 따라한다는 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어, 힘들죠. 음.
네.
그래서 이 에스케이케미칼을 저는 이제 오늘 추천을 드리는 것이고요. 지금 오늘 촬영 기준으로 구만 팔천 원대의 매수가 그 가격이 형성이 돼 있는데 십만 원 이상을 봅니다.
음, 네. 네.
목표가를. 그렇기 때문에 십만 원 이하권에서는 조금씩 조금씩 담아보기. 특히 오백만 원으로 스타트를 할 때 십만 원 이하면 딱 깔끔한 가격, 이 십만 원이라고 봤을 때, 어, 주린이 분들이 계산하기도 쉽고 매수하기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그 범위로 움직이니까 어, 매매하시기에 어렵지 않으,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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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케이케미칼에 대해서는 이제 매매 전략을 어떻게 보면 되게 쉽게 풀어주신 거예요. 십만 원 언더에서는 충분히, 충분히 저점에 살 수 있고, 또 에스케이바이오팜 상장 시까지 이제 또 상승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어떻게 보면 좀 장기로 가져가셨던, 가, 가져가기도 좋고, 그러면 또 십만 원 이상에서는 수익 실현도 가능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쉽게 설명하셨는데, 뭐 실시간 매매 전략을 유튜브 통해서 이게 좀 알려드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음. 네.
예, 그럼, 예, 방법이 있죠.
음, 그렇죠.
저희, 어, 무료 톡방 아래 주소가 나가고 있을 겁니다. 이 무료 톡방을 그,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구체적인 지금 당장 어떻게 해야 됩니까를 물어보고 싶으시면 이 톡방 들어오셔서 어, 질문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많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무료 카톡방과 함께 뭐 저희 영상 컨텐츠가 마음에 드신 분들은 또 더 다음 종목도 궁금하고 다음 영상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댓글을 통해서도 많은 참여해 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답변 드리고 또 이렇게, 어, 그분에 대해서 영상 컨텐츠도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린이 고수 만들기 프로젝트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돈으로 뭐하니? 또 만나요.
무톡방에서도 만나요.